셋, 홀, 점프 두개 더, 투 카운트 홀, 셋, 포인 포드 스텝, 포인 원, 투, 쓰리, 포, 바이, 쓱, 세븐, 에잇, 두번째, 왼쪽으로 힙, 다운, 업, 다운, 업, 90도 포워드, 왼발, 스커프 키치, 9십도 아웃 아웃 1 2 3포 파이 5 6, 7 에이 세 번째 오른발 인힐 센터 왼발 인힐 센터 오른발 백 스텝하며 왼발 스입을 왼발 백하며 오른발 스입을 오른발 백스텝 왼발 스입을 왼발 백스텝 오른발 스위브. 1 2 3 4 5 6 7 8. 네 번째 오른발 포워드 히치 백스텝 백토 90도. 원, 2, 쓰리, 포, 6, 이8 세븐, 에 파트 B 첫 번째 숄더 스웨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스텝. 세븐 에잇 두 번째 백 오른발 토터치 백스텝 토터치 백스텝 토터치 백스텝 토터치원투 쓰리 포 파이브 씩 세븐 에잇 세 번째 왼발 포드 워워 로스 삼바 스텝 워워 크로스 삼바 스텝 1 2 3 4 5 6 7 8 1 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10 11 12 13 1백 스텝, 사이드 포인. 8 19 10 11 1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nine. thank you